경기도의 김회묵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 위로 골인한 선수. 예, 울산광역시의 서무영 선수가 이 위로 골인하였습니다. 이백칠 번 경기도의 최준환 선수가 삼 위로 골인하고 있습니다. 골인하고 있습니다. 예, 일 위 골인한 선수 강경아 선수, 경기도 선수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경남 화이팅! 아, 여기는 괜찮지. 아.
언니, 우리는 우리 팀들 못 와갖고 오는 거 아니야? <laughs> 못 와서 와.
왜, 왜? 괜찮아졌어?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
저 스타트 라인에서는 있어.
네, 그거, 그거, 그거 필요해.
아이고, 수고했다. 자, 자, 자.
그게 필요해.
영진아, 물 한 잔 물어. 자.
화이팅!
경기도가 엄청 많이 왔나 봐요. 뭐 저 아줌마는 뭐 어떨 때 오 킬로그램구나, 오 킬로그램.
뭐야?
아, 경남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경남.
어, 빨리 저쪽으로 가야지.
대구, 더 있습니다. 어떻게 불 있어요? 어떻게 불? 어떻게 불?
화이팅! 이시기 화이팅!
예, 이 위로 고려한 선수 울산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삼 위 경기도 김보경 선수가 삼 위로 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십 킬로미터 선수들이 계속 이어서 골인 지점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골인은 선
하나, 둘, 셋, 화이팅! 찍고 있어. 하나, 둘, 셋. 음. 하나, 둘, 셋.
화이팅! 오늘 주최국의 울산 대표단은 모든 경기를 끝나고 축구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셋. 화이팅!
심상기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동메달, 은메달 경기도의 안현우, 금메달 이수훈 경기도, 동메달 이영택 울산광역시, 은메달 오종원 충청북도, 금메달 손수돈 세종특별자치시.
동메달 김태식 부산광역시. 은메달 김준열 경상남도. 금메달 유승한 대구광역시.
뭐야?
동메달 박청용 경상북도. 은메달 노창훈 부산광역시. 금메달 정국진 울산광역시. 동메달 유승기 대구광역시. 은메달 류동춘 대구광역시. 금메달 김용범 부산광역시. 동메달 최쌍권 경상남도. 은메달 서명수 부산광역시. 금메달 강대흥 제주특별자치도. 동메달 하영명 경기도. 은메달 박종태 경상남도. 금메달 김만규 경상남도. 동메달 이이준 광주광역시. 은메달 남종환 대구광역시. 금메달 김남열 경상남도. 자, 오십오. 동메달 박혜정 경상북도. 은메달 안미희 울산광역시. 금메달 김은숙 경상남도. 은메달 정미화 경상남도.
금메달 박애라, 경기도. 다음은 오십오 세 동메달 정영숙, 부산광역시.
아니, 서른세 살밖에 안 보이는데 무슨 육십 세란 말이에요.
은메달 박희경, 서울특별시. 금메달 조영희, 강원특별자치도. 시상하실 분은 울산광역시 육상여 동메달 박종순, 울산광역시. 사무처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예, 예.
은메달 윤순자, 경상남도. 금메달 윤옥란, 경상남도. 임상훈, 충청북도.
어디 갔노?
은메달 최두영, 경기도. 금메달 서무영, 울산광역시. 저기 사십 세, 사십 세 뒤로. 동메달 정만기, 울산광역시. 은메달 김용태, 경기도. 금메달 박찬열, 부산광역시. 시상하실 분 은메달 강기필, 경기도. 금메달 최준환, 경기도. 오십. 동메달 박길정, 충청북도. 은메달 이재창, 경기도. 금메달 김회무, 경기도. 오십오 세 동메달 소장호, 경기도. 은메달 김동욱, 전라남도. 금메달 최승필, 세종특별자치시.
그래. 인솔한테 인솔한테 하면.
육십 동메달 이승헌, 울산광역시.
은메달 박명호 울산광역시. 금메달 이광열 경기도.
예.
동메달 서상호 서울특별시. 은메달 박정일 서울특별시. 금메달 송성덕 경상남도. 금메달 강기룽 서울특별시. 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메달 안춘자 대전광역시. 은메달 최형수 울산광역시. 금메달 김경희 충청북도. 상환 부회장님. 동메달 김보경 경기도. 은메달 김이식 울산광역시.
와, 깔딱고개 화이팅!
금메달 강경아 경기도.
하나, 둘, 다리 잘린다.
개인 시상 마칩니다.
어, 다리 잘라.
경상남도 백구십, 백칠십구 점, 충청북도 백오십오 점, 울산광역시 백삼십삼 점, 필드는 제주도 백육 점, 울산 오십팔 점 오 점, 전남 사십이 점 오 점, 로드레이스는 부산광역시가 삼백삼십육 점, 울산광역시 삼백삼십사 점, 경상남도가 이백구십사 점. 그래서 종합 성적은 우승이 울산광역시가 오백이십오 점 오, 경상남도가 사백구십구 점, 부산광역시가 사백오십칠 점. 그리고 먼저 트랙 경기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우승 경상남도 축하합니다. 준우승 충청북도 축하합니다. 삼 위 울산광역시 축하합니다. 자, 차렷, 경례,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전라남도, 전라남도. 예, 다음은 필드 경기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시상은 울산광역시 육상연맹 이수덕 부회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차렷, 경례. 우승 제주특별자치도 축하합니다. 준우승 울산광역시 축하합니다. 삼 위 전라남도 축하합니다. 어, 차렷, 경례. 예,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합시다.
차, 차렷, 경례. 우승 부산광역시 축하합니다. 준우승 울산광역시 축하합니다. 삼 위 경상남도 축하합니다.
자, 앞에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차렷, 경례. 최고령 참가자상 서울특별시 도안영구 축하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생입니다. 두 개 종목에 참가를 하셨어요.
올라가십시오. 하나, 둘.
네. 우승 울산광역시 축하합니다. 준우승 경상남도 축하합니다. 삼 위 부산광역시 축하합니다. 차렷, 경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탕, 높이 한번 손 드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저를 보세요.
다 들어오십시오. 다 들어오시고 한 번만 남은.